네, 안녕하세요. 이원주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산회계 일 급 구십육 회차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봐보신 분들도 확인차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험을 아직 안 봐보신 분들은 처음에 시험실에 입실해가지고 시험지와 유에스비를 받아가지고 어떻게 시험을 시작하는지, 그리고 시험을 문제를 쭉 풀고 마지막에 어떻게 저장해서 제출하는 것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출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네, 전산회계 일 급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시험이 시작되기 전부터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문제를 풀이하고 어떻게 마무리해서 어, 유에스비 제출하고 시험을 종료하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릴 텐데요. 시험 문제 풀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내용을 설명하진 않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어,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나는지 그걸 설명드리기 때문에 시험을 한 번도 안 봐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봐보셨더라도 잘 기억이 안 난다, 가물가물한다, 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시험실에 입실을 하면, 시험장에 입실하는 건 아닙니다. 시험실에 입실을 하면 어, 한 십 분쯤 전에, 시험 시작 시간 십 분쯤 전에 감독관 두 분이, 시험실마다 두 분이세요. 감독관 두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시험지하고 이런 유에스비 메모리를 나눠드려요. 이런 거. 이 유에스비 메모리에 답안을 저장해서 이제 제출을 하면 시험이 종료가 되는 건데요. 처음에는, 음, 시험지부터 나눠드리고 그 다음에 다른 분이 유에스비 메모리를 나눠드릴 텐데요. 받자마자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뒷면에 보시면 수험번호, 이름, 뭐 유형 이런 거 쓰는 난이 있어요. 이거 반드시 볼펜 같은 걸로 쓰시면 되고요. 가급적인 연필은 지양해 주시고요. 볼펜 같은 걸로 쓰시고요. 쓰시고 난 다음에 이제 감독관 분들이 이걸 또 확인을 하세요. 확인하면 뭐 사인도 하시고 하시니까 그 시험 잘 봐보시면 되는데, 또 받자마자 쓰시고 나서 바로 유에스비 메모리를 컴퓨터에 꽂으셔야 돼요. 꽂아가지고 실행을 하면 이제 시험이 시작되는데요. 그게 이제 시험 시작 한 이, 삼 분 전까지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렇게 설명을 드리긴 합니다만은 처음 하시는 분들도 누구나 다 하세요. 굉장히 쉽고 감독관 분들이 굉장히 쉽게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뭐 누구나 이걸 모르신다 하더라도 누구나 다 하십니다. 어, 그러면 이제 보통은 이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꽂아가지고 어, 수험번호 같은 거 입력하고 조금 기다리세요. 왜냐하면 감독관 확인 번호라는 거를 입력을 해야 시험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감독관 확인 번호는 시험 시작 시간 정각에 감독관들이 불러줍니다. 말로 불러주고 칠판에 써주기도 하니까 그걸 보고 입력하면 시험이 시작돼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런 거 받아서 이런 게 있구나, 또 시험지랑 같이 받는구나, 그런 걸 보인, 그 알려드린 거고요. 반드시 시험 시작 시간 전에 입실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장에 도착해서는 안 됩니다. 시험장에 도착해서 시험실에 들어가셔, 들어가서 본인 자리에 앉으셔야 돼요. 그 전에 안 하신다면 시험을 못 보십니다. 그러니까 시험 날짜가 되면 시험 당일에는 무조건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도착한다는 생각으로 빨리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거 유에스비 메모리를 컴퓨터에 꽂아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시험실에 입실하고 나서 뭐 시험지랑 유에스비 메모리 받으시는데 유에스비 메모리 받으신 거를 컴퓨터에 꽂으면 여기 보이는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거 찾아 들어가야 될 경우도 있고 그냥 자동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찾아 들어간 걸 보여드리면 내 피씨에서 수업용 구십육 회를 지금 풀 거기 때문에 수업용을 클릭하시면 이런 두 개의 파일이 보여요. 하나는 텍스트 파일이고 하나는 데이터베이스. 컴퓨터에 따라서는 텍스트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설정에 따라서 데이터베이스 폴더가 안 보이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텍스트만 보이면 돼요. 텍스트를 더블 클릭하면 예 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죠. 수험 번호하고 이름을 쓰는 화면인데요. 수험 번호는 본인이 갖고 있는 수험표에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접수를 하고 수험표를 출력하면 거기에 어, 수험 번호가 적혀 있어요. 그걸 보고 어, 적는 건데요. 지금은 연습용 수험 번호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름은 본인 이름 쓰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원주니까 제 이름 쓰겠습니다. 이원주하고 설치 클릭하면 또 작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런 화면이 나타나죠. 여기에 대한, 여기서 본격적으로 어, 시험을 준비하는 화면인데요. 종목 전산회계 일 급, 수험번호, 본인 수험번호고요. A형인지 B형인지 어디 있냐면 시험지에만 있습니다. 시험지 보시면 여기 A형 있죠. A형인 경우도 있고 B형인 경우도 있으니까 A형, 여기 지금은 A형이니까 A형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하고 이렇게 해서 조금만 기다리시는 겁니다. 실제 시험장에서. 왜냐하면 감독관 확인 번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험 시작 시간 정각에 감독관분들이 불러주시니까 불러주시면 바로 입력해서 시작하면 됩니다. 어, 여기 어, 구십육 회 전산회계 일 급의 감독관 확인 번호 삼오일 하고 엔터를 누르면 시작이 되는 거죠. 이제 시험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겁니다. 시험지를 잠깐 보시면 뭐 전산회계 일 급이고 A형이고 구십육 회 날짜 적혀 있고 이렇게 표지가 있고요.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까지 쭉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읽어보시면 좋고 안 읽어보시더라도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걸 잘 들으시면 이게 다 내용이 뭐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넘어가겠습니다. 일 페이지부터 보시는데 이론시험도 나오죠. 이론시험 열다섯 문제입니다. 전산회계 일 급 같으면 전 이론시험 열다섯 개 중에 여덟 개가 재무회계, 어, 네 개가 원가관리회계, 나머지 세 개가 부가세로 출제가 되죠. 여기서 이론시험에서 객관식 문제 사지선다요. 푼 답은 어디 저장하냐면 여기 프로그램에서 이론 문제 답안 작성 클릭하면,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런 창이 떠요. 여기 객관식 문제 답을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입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의 답을 일 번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사 번이네. 잘못 썼다. 그러면 사 번 클릭하면 돼요. 뭐 전혀 걱정할 거 없고 한번 잠깐 짧게 설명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풀어보고 답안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꺼번에 다 풀어보죠. 일 번.
재무정보가 정보 이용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하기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신뢰성에 관한 내용인 것 같아요. 신뢰성, 신뢰할 수 있는 신뢰성이고, 신뢰성에는 하부 속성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아시죠? 중립성, 검증 가능성, 표현의 충실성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비교 가능성이 이 번이 답이 될 거고요. 이 번 보겠습니다. 당기말 결산을 위한 장부 마감 전에 다음과 같은 오류사항이 발견되었다. 오류 정리 시 당기 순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항목, 당기 순이익입니다. 당기 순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항목들은 음, 비용 또는 수익이겠죠. 수익 빼기 비용, 이익 이렇게 되니까요. 보시면 일 번에 주식 할인 발행 자금, 이거는 자본, 일종의 자본이죠. 수익 비용이 아닙니다. 매도 가능성 평가 손실도 일종의 자본입니다. 뭐 기타 포괄 손익 이렇게 되겠죠. 수익 비용 아니에요. 단기 매매 평가 평가, 아 이거는 수익 비용 맞네요. 이익이니까 수익이네요. 사 번 단기의 기타 대손상각비를 대손상각비로 계산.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영업의 비용이고 그냥 대손상각비는 이건 판매비 관리비예요. 영업의 비용이든 판, 판매와 관리비는 어쨌든 둘 다 비용이고 위에서 빼주는지 밑에서 빼주는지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역시 단기 순이익 자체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냥 대손상각비는 어, 영업손익에 영향을 미칠 거고 기타 대손상각비는 영업의 비용이니까 뭐 결과적으로 뭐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부터 쭉 다 영향을 미칠 텐데 어쨌든 결과로 나타나는 단기 순이익에는 영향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른 재고자산의 회계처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재고자산은 이를 판매하여 수익을 인식한 기간에 매출 원가로 인식한다. 음, 판매하는 기간에 수익을 인식하니까 그때 매출 원가, 수익 비용 대응 원칙을 설명한 거죠. 맞습니다. 이 번 재고자산의 시가가 장부금액 이하로 하락하여 발생한 평가 손실은 재고자산 장부금액에 직접 차감한다는 게 아니죠. 직접 차감하지 않고 충당금을 설정해가지고 뭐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이걸 설정해가지고 간접적으로 표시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는 거고요. 삼 번 보시면 재고자산 장부상 수량과 실제 수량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감모 손실의 경우 정상적이면 매출원가 맞죠. 사 번 똑같습니다. 사 번 재고자산 장부 수량과 실제 수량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감모 손실 비정상적이면 영업의 손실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고요. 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되는 부대비용을 모두 고른 것은, 부대비용이라고 하면 뭐 취득원가에 포함되는 거 뭐 말하는데요. A번 설치 장소 준비를 위한 거, 이거는 뭐 취득하기 위한 부대비용 맞습니다. 설치 장소 준비 A 맞고요. B 종합부동산세, 이거는 취득과 관련이 없어요. 취득 과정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보유함으로 인해서 보유에 대한 세금이죠. 재산세랑 비슷한 개념이죠. 이거는 그래서 취득 부대비용이 아니에요. C 자본화 대상인 차입원가, 이 물건을 뭐 토지나 건물 같은 거를 사, 사기 위해서 차입을 했다, 돈을 빌렸다, 그걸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자를 말하는 거죠. 이건 맞습니다. 이 어떤 물건을 차입, 사, 취득하지 않았으면 이런 게 없었겠죠. 음.
D번 재산세. 재산세도 보유에 관한 세금이죠. 종부세랑 비슷한 거죠. 종합부동산세 비슷한 거죠. 이 번 유형자산의 취득과 직접 관련한 취득세. 아, 이거는 취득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취득부대비용 맞습니다. 그래서 A, C, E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 보시면 어, 올려보겠습니다. 오 번. 일반기업 회계기준에 따르면 무형자산의 창출 과정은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로 구분할 수 있다. 다음 중 개발 단계에 속하는 활동의 일반적인 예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개발 단계와 연구 단계 반드시 확실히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보죠. 일 번. 새로운 지식을 얻고자 하는 활동, 지식을 얻고자 하는 거. 연구 단계라고 하면 탐구하고 지식을 얻고자 하는 활동 맞고, 개발 단계는 이미 지식을 얻는 활동 끝나고 나서 그 지식을 활용해서 개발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연구가 먼저고 개발이 나중이니까 연구는 좀 기초적인 그런 느낌이죠. 일 번이 바로 답입니다. 일 번은 연구활동이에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고요. 이 번 생산 전 또는 사용 전의 시작품과 모형을 설계. 생산 바로 직전에 개발하는 거죠. 맞고요. 삼 번 새로운 기술과 관련된 공구, 금형, 주형 등을 설계하는 활동 역시 개발 활동입니다. 사 번 상업적 생산 목적이 아닌 소규모 시험 공장 설계 역시 개발 활동 맞습니다. 답이 일 번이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육 번 보시면 다음은 은행 상사가 단기에, 단기는 이번 기수죠. 단기에 역구입하여 보유하고 있는 단기 매매증권이다. 다음 자료에 따라 단기발, 단기, 단기말 재무제표에 표시될 단기 매매증권 및 영업외 손익은 얼마인가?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죠. 쉽습니다. 사월 일일 주 장현테크가 발행한 보통주 이백 주를 주당 만 원에 취득했다. 그러면 취득가액이 이백 주 곱하기 만 원 하면 이백만 원이 되겠네요. 이백만 원에 샀어요. 팔월 삼십일일 주 장한, 장현테크로부터 중간 배당금 주당 천 원을 수령하였다. 어, 배당금을 수령했으니까 배당금 수익이죠. 수익, 일종의 수익입니다. 그래서 영업의 수익에 포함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배당금 주당 천 원입니다. 천 원인데 주 몇 주인가요? 이백 주죠. 이백 주. 천 원 곱하기 이백 주 하면 이십만 원. 이렇게 이건 수익, 일종의 수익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십일 삼십일일 주 장현테크의 보통주 시가는 주당 만 이천 원으로 평가됐다. 아, 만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이천 원이 늘었습니다. 전체 이백 주고요. 이백 주 곱하기 만 이천 원 하면 이백사십만 원이 되죠. 원래 이백만 원이었는데 이백사십만 원으로 증가했다. 그러니까 사십만 원 평가 이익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익은 영업의 수익이죠. 영업의 수익은 이십만 원하고 배당금 수익 이십만 원하고 평가 이익 사십만 원 합해서 육십만 원이 되고요. 그다음에 단기 매매증권은 기말에 이백사십만 원으로 평가됐죠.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 단기 매매증권 이백사십만 원, 영업의 수익 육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용어와 해당 계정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보시면 자본 항목에서 괄호란 음, 자본거래에 해당하지만 자본금이나 자본잉여금으로 분류할 수 없는 항목, 자본조정의 개념을 써놓은 거죠. 그래서 일단은 자본조정이고요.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중에 답이 될 것이고, 일 번의 매도 가능증권 평가 손실은 자본조정이 아니죠. 기타 포괄소득 누계겠죠. 그래서 이 번 자기주식 처분 손실이 자본조정, 답이 이 번입니다. 팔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재화의 판매로 인한 수익인식 요건이 아닌 것은 판매할 때 일 번 재화의 소유에 따른 유의적인 위험과 보상이 구매자에게 이전된다. 뭐 팔았으니까 그 판 거에 팔린 거, 재화, 뭐 상품 같은 거 그런 거에 대한 유의적인 위험과 보상 당연히 구매자한테 다 넘어가는 거죠. 소유권도 넘어가고. 이 번 판매자는 판매한 재화에 대하여 소유권이 있을 때 통상적으로 행사하는 정도의 관리나 효과적인 통제를 할 수 있다. 판매자가 판매자가 팔아버렸는데 팔고 나서도 뭐 관리나 효과적 통제를 할 수 있다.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죠. 판매해버렸으면 판매자는 소유권도 없고 관리의 권한도 없습니다. 구매자한테 다 넘어간 거죠. 그래서 할 수 있다 해서 틀렸습니다. 이 번이 답이죠. 삼 번 보겠습니다. 수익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다. 뭐 맞습니다. 수익 금액 팔았으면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사 번 경제적 효익의 유입이 가능, 유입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죠. 팔았으니까 유입이, 효익이 유입돼야 되겠죠. 음, 그래서 답이 이 번. 구 번입니다. 다음은 원가관리회계에 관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제품 원가 계산을 위한 원가정보. 그렇죠. 원가니까 원가정보. 이 번 경영계획 수익과 통제의 위한, 통제를 위한 원가 정보를 제공한다. 맞죠? 원가회계니까 원가 정보, 정보 제공 맞고요. 삼 번 예산과 실제 간의 차이 분석을 위한 원가 정보를 제공한다. 그렇죠. 예산도 짜고 실제를 얼마 났는지 비교해가지고 차이도 분석하죠. 사 번 외부 이해관계자들에게 기업 분석을 위한 원가 정보 제공. 외부라는 말이 나옴과 동시에 아 이거는 원가회계가 아니고 재무회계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래서 답이 사 번입니다. 십 번으로 가겠습니다. 십 번 다음의 자료를 근거로 매출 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보죠. 일 번. 아, 일 번이 아니고 어, 박스 보죠. 기초 제공품이 있고 기말 제공품이 있고 단기 총제조원가, 기초 제품, 기말 제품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T자를 크게 그려서 종계적장을 그려보면 계산을 할 수 있겠죠. T자 두 개 그립니다. 제공품도 있고 제품도 있고. 제공품이든 제품이든 자산이기 때문에 기초가액이 차변이에요. 기초 제공품 가액이 십만 원, 차변에 십만 원 적어줍니다. 그리고 기말 제공품은 대변이죠. 대변에 십삼만 원 적어주고요.
다음에 당기 총제조원가가 나오죠. 당기 총제조원가는 재공품 계정의 차변, 차변의 총 삼십오만 원. 그래서 합이 사십오만 원, 차변 합계 사십오만 원이니까 대변 합계도 사십오만 원이겠다. 그러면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구할 수 있죠. 사십오만 원 빼기 십삼만 원 하면 삼십이만 원. 여기 삼십이만 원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제품 계정 차변으로 넘어가죠. 제품 제조원가 삼십이만 원. 그리고 제품의 기초가액이 삼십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기말 제품은 차 대변에 이십팔만 원 적어주죠. 그래서 차변 합계는 역시 육십이만 원인데 그러면 대변 합계도 육십이만 원이 돼야 되고, 그렇다면 육십이만 원 빼기 이십팔만 원 하면 매출원가를 구할 수 있겠죠. 육십이만 원 빼기 이십팔만 원, 일단 계산기 두드려 봐야 되죠. 육십이만 원 빼기 이십팔만 원 하면 삼십사만 원이 되네요. 그래서 삼십사만 원, 답이 사 번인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십일 번 다음 중 보조 부문의 원가를 배부하는 방법과 관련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직접 배부법은 보조 부문 상호 간의 용역 제공 관계를 무시함으로 계산이 가장 간단하다. 어, 맞네요. 무시한다. 직접이니까 무시. 맞습니다. 이 번 단계 배부법과 상호 배부법은 보조부문 상호 간의 용역 관계를 고려하죠. 맞습니다. 음, 삼 번 원가 계산의 정확성은 상호 단계 직접수. 맞죠. 상호가 제일 복잡하죠. 사 번 단일 배분율법은 보조부문 원가를 변동원가, 고정원가로 구분하여 각각 다른 배부 기준을 적용한다. 이건 단일 배분율법에 대한 설명이 아니죠. 설명이 아니고 이거는 이중 배분율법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답이 사 번입니다. 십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종합원가 계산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다양한 종류의 제품을 소량 생산하는 경우. 음, 다양한 제품 소량 생산? 아, 이거는 종합원가가 아니라 개별원가죠. 바로 일 번입니다. 이 번 일반적으로 직접원가와 간접원가로 나누어 계산하지 않는다. 맞죠? 직접원가, 간접원가로 나누어 계산하는 거는 개별원가, 종합원가는 재료비, 가공비 이렇게 되죠. 삼 번 기말 시점에는 공정별로 제품이 존재한다. 그렇죠. 제품이 존재하죠. 사 번 개별원가 계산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운용비용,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십이 번은 일 번이 답이고요. 십삼 번 부가세법상 재화의 공급 시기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현금 판매, 외상 판매의 경우는 인도되거나 이용 가능. 맞죠? 원칙적인 거고요. 이 번 무인 판매기에 의한 공급은 무인 판매기에서 현금을 인취하는 때, 인취라는 말을 요새는 잘 안 쓰는데 꺼내는 때라는 말입니다. 인취 꺼내는 거 뭐 같은 말입니다. 맞는 이야기고요.
삼 번 판, 반환 조건부 판매, 동의 조건부 판매, 그 밖의 조건부 판매의 경우 그 조건이 성취되거나 기한이 지나 판매가 확정된다. 그렇죠. 어떤 조건이 있다면 조건을 성취하는 게 맞는 거죠. 사 번 장기월 판매, 완성도 지급 기준 또는 중간 지급 조건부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에는 대가의 전부 또는 실제 받아, 실제로 받았을 때가 아니라 받기로 한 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번이 답입니다. 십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그 공급이 부가세 면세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토지, 토지 공급은 과세죠. 아, 면세죠. 죄송합니다. 토지 공급은 면세고 토지 임대는 과세죠. 여기서는 공급을 물어봤기 때문에 토지 공급 면세 맞습니다. 이 번 복권, 복권은 부가세 과세되지 않는 거 면세 맞고요. 삼 번 신문 광고, 아, 광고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과세입니다. 면세가 아니죠. 신문 자체는 면세인데 신문 광고는 과세, 그렇게 되죠. 답이 삼 번이고요. 사 번 수돗물 면세죠. 수돗물 면세인데 뭐 생수 판매한다 그런 과세가 되는 거고, 그래서 답이 삼 번입니다. 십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부가세법상 세금계산서 제도와 관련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공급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세금계산서를 받고 발급일부터 오, 칠 일 이내 대가를 지급받는 경우에는 적법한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것으로 본다. 맞습니다. 칠 일 이내 뭐 공급시기 도래하기 전에 맞습니다. 이 번 세금계산서의 필요적 기재사항의 일부가 기재되지 않은 경우에는 효력이 인정이 안 됩니다. 원칙적으로 그래요. 예외는 뭐 물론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원칙적인 거를 보셔야 되니까 이 번이 틀렸습니다. 인정이 안 된다. 그리고 삼 번 월 합계 세금계산서 등의 경우에는 재화 또는 용역 공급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십 일까지 발급 가능하죠. 한데 묶어서 다음 달 십 일까지. 사 번 법인사업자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의무 발급 대상. 그렇죠. 모든 법인사업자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해야 되고 종이로 발급했다 그러면 가산세가 붙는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 문제를 다 풀어봤고요. 음, 문제 푸는 거를 한꺼번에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어, 이론 답안 작성 화면에 그냥 클릭 클릭만 하면 되는 거죠. 어, 일 번부터 쭉 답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이, 삼, 이, 사, 일, 그러니까 이, 삼, 이, 사, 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클릭만 해주면 되세요. 이, 사, 사, 이, 이, 사, 사, 십일 번 사, 일, 사, 삼, 이, 사, 일, 사, 삼, 이 클릭하는 거는 뭐, 뭐 쉽죠. 이렇게 하고 닫기를 눌러야 됩니다. 닫기 누르면 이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 컴퓨터에 저장이 됩니다. 닫기 누르면 확인, 이론 작성되었습니다. 확인 이렇게 되죠. 확인 클릭.